딸에게. 권곡 박정현. 딸, 널 생각하는데 왜 가슴은 눈물이 날까? 내가 너에게 미안한 게 많아서일까? 내가 나에게 죄책감 때문에 미안해서일까? 엄마 아빠는 장사한다는 핑계로 본의 아니게 너는 소녀 가장이었지. 고사리 손으로 두 동생을 저녁을 챙겨주고 설거지 빨래와 목욕시켜서 공부도 가르치며 보살피고 밤늦게 퇴근하면 엄마 아빠를 반갑게 웃으며 맞아주었던 너. 엄마 아빠가 있는 소녀 가장으로 커준 우리 딸. 어느 날 우연히 내 일기장을 보고야 알게 됐단다. 일기장에 쓰인 글씨, 나는 부모가 있는 소녀 가장이다 라고 쓰인 글씨를 보는 순간 엄마 아빠는 얼굴이 굳어지며 소리 없이 한참 동안 둘이 마주보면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지. 그때만 생각하면 지금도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란다. 난 아직도 아버지로서 자격이 미흡하고 부족해서일까? 널 생각하면은 가슴이 울고 있으니.
우리 살림 미천 큰딸 상미, 아들 같은 둘째 가영이, 든든하고 믿음직한 막내 아들 상원이, 엄마 아빠가 아주 많이 사랑한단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을 보내며 아빠가.